안녕 친구들. 오늘은 신기한 물방울 팩에 대해 알려줄게. 물방울이 뭔지 알지? 바로 물이 모여져 만들어진 자그마한 물의 둥근 모양이야. 이 물방울이 어떻게 팩을 만들어주는 걸까? 사실 물방울은 아주 작은 물 분자들끼리 서로 붕붕 떠다니면서 상대를 끌어당기는 힘이 있어. 그래서 뭉쳐 모여서 물방울을 만들 수 있어. 그럼 이 물방울 팩은 어떻게 만들어질까? 먼저 물에 각종 재료를 섞어 반죽을 만들고 그 반죽을 모아 물방울 모양으로 만들어. 이 물방울 팩을 얼굴에 바르면 피부를 촉촉하고 부드럽게 해줘. 놀라운 건 물방울 팩이 얼굴에 바르면 시원하게 느껴지는 거야. 얼굴에 발랐더니 물방울이 왠지 신기하게 녹아내리더라고. 놀라운 과학이지? 이런 신기한 과학으로 물방울 팩을 만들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보는 건 어때? 하나의 지식을 배워가며 즐거움도 누리는 거야. 고마워, 친구들. 우리 함께 또 놀아주자. 신기한 물방울 팩의 세계로 말이야. 그럼 친구들, 백조 선생님이 다시 찾아올 때까지 잘 뛰어놀며 건강 잘 챙겨. 또 봐.